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곧 청약을 시작하는 프로테옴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키트 더하기 코넥스 이전 상장, 그래도 다시 보자 라고 제목을 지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기업과 기술에 조금 더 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회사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상황을 잘 알려면 언제나처럼 매출 내역을 확인하면 됩니다. 2022년 기준 매출의 대부분이 알레르기 진단 시약 및 알레르기 진단 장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알레르기 진단 키트는 알레르기를 진단하는 장비입니다. 그렇기에 먼저 알레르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레르기라고 부르는 분도 있지만 알러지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 맞는 표현인지 궁금해서 국립국어원에 찾아보니 알레르기는 독일에서 유래한 단어이고 독일어 표기법에 따라 알레르기가 맞다고 합니다. 표준어는 알레르기가 맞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레르기는 면역 시스템의 오작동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알레르기 자체가 과민 반응이라는 뜻입니다. 피부에 간혹 발생하는 두드러기는 알레르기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는 1906년 오스트리아 빈의 소아청소년 과학자 클레멘스 폰 피르게의 일부 환자들이 먼지, 꽃가루, 특정 음식과 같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무해한 것에 과도한 반응이 생기는 것을 보고 발견하였습니다. 알레르기 중에는 차가우면 알레르기가 생기는 한냉 알레르기, 햇빛에 노출되면 생기는 햇빛 알레르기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보통 사람들은 해롭게 인식하지 않는 물질을 해롭게 인식하여 이를 제거하면서 발생하는 부작용을 알레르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꽃가루 항생제와 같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을 알레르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알레르겐을 살펴보면 매우 다양합니다. 애완동물의 털과 비듬, 집 먼지 진드기, 꽃가루, 곰팡이, 담배 연기, 대기오염, 황사, 미세먼지, 스프레이, 찬바람, 운동, 감기, 일부 약품과 콩, 완두, 땅콩, 우유 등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가벼운 반응으로 끝나기도 하지만 심한 경우에는 과민성 쇼크, 아나필락시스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사진 속의 어린아이는 과민성 쇼크로 눈이 부어 눈을 뜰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아나필락시스는 혈압저하, 호흡곤란, 실신 등의 증상이 있으며 심하면 사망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가 어떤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미리 알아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검사하는 방법에는 피부 단자 검사와 혈액 검사가 대표적입니다. 먼저 피부 단자 검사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을 희석한 후 환자의 피부에 바릅니다. 여러 개를 검사할 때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바른 후 소독한 바늘로 찌릅니다. 그리고 약 15분에서 20분이 흐른 후 피부가 부어오른 정도를 보고 알레르기 여부를 판단합니다. 발진이나 3mm 이상의 두드러기가 생기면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알레르기 반응을 검사할 때는 팔로 모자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 예전에 미국 커뮤니티 사이트 레딧에서 화제가 된 사진이 있습니다. 28살이 될 때까지 알레르기 검사를 안 해보다가 처음 알레르기 검사를 해본 사진입니다. 매우 많은 알레르기 물질을 테스트했기에 등을 활용하였습니다. 거의 모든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25번, 27번, 28번은 매우 심각해 보입니다. 이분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피부에 직접 검사하는 방법 말고 혈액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차피 알레르기는 면역 반응이기에 혈액을 추출하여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프로테옴텍은 앞에서 소개한 혈액을 이용하여 알레르기를 진단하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 제품인 프로티아 알레르기 Q128M은 총 118개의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진단 가능합니다. 진단이 가능한 118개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집먼지, 진드기, 고양이, 개, 메밀, 참깨, 땅콩, 콩, 브라질넛, 아몬드, 대구, 참치, 연어, 오이, 복숭아, 견과류 등 매우 다양한 물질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물질과 반응을 검사하여 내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성분 중에서 주변에서 매우 쉽게 구할 수 있는 물질도 많기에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을 추출하는 게 그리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물질을 일부 잘라서 넣으면 될 것 같아 큰 진입장벽이 있는 사업으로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땅콩을 예로 들어도 어느 기후에 생산되었는지, 땅이 어떤지, 어떤 품종인지, 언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저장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추출하고 만들어졌는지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알레르기 유발물질은 만드는 방법에 따라 진단 결과가 매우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기에 같은 품질이 유지될 수 있도록 표준화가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논문에서 살펴보면 돼지풀의 경우 같은 장소에서 채집했는데도 1980년에서 1955년 사이 일부 성분의 함량이 약 10배나 차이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먼지나 바퀴 등도 사육 조건에 따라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의 생산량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일정한 조건에서 사육하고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프로테옴텍은 320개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체적인 표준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테옴텍의 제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길쭉한 줄이 여러 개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입니다. 이 부분은 다중진단용 병렬식 라인형 바이오칩으로 프로테옴텍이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허를 보면 한 줄이 아니라 두 개 이상 병렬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 사용 사례를 살펴보면 A줄에 21개의 알레르기 반응 물질을 넣고 B줄에도 21개의 반응 물질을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몇 개를 더 붙이면 더 많은 알레르기 반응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더 많은 알레르기 물질을 검사하기 위해 간격을 좁히거나 개수 자체를 늘린다던가 길이를 늘리는 방법보다 매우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프로테옴텍의 프로티아 알러지 Q128M의 제품을 살펴보면 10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프로테옴텍의 가장 큰 경쟁자는 LG화학입니다. LG화학은 1990년대부터 진단키트 사업을 했고 연세대 의과대학과 함께 2008년 국내 최초로 알레르기 다중원인 물질 검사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기사를 살펴보면 2017년 8월 10일 93종의 알레르기를 검사할 수 있는 검사 시약을 출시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2년 기준 LG화학의 진단기기 사업 부분은 400억 원의 매출을 냈습니다. 400억 원의 매출이면 적지 않은 매출이지만 LG화학의 2022년 매출이 약 23조 원이고 진단기기 사업 부분이 포함된 생명과학 사업본부의 매출이 약 9천억 원인 것을 생각하면 매우 미미한 사업 분야입니다. 그에 따라 사업 역량을 신약 개발에 집중하기 위해 진단기기 사업 부분을 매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예상 거래 가격은 1,000억대입니다. 프로테옴텍의 수익성 지표를 살펴보면 매년 매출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이 늘어났고 당기 순이익도 늘어났습니다. 그에 따라 2021년에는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되었고 당기순이익도 2022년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2022년 기준 매출은 76.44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10.58억 원입니다. 영업이익률이 13.84%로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이어서 프로테옴텍의 공모가 산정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의 공모가 산정 내역을 살펴보면 국내 상장되어 있는 씨젠, 아이센스, 바디텍메드, 나노엔텍, 수젠텍 5개의 회사를 유사 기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씨젠은 코로나19 등으로 대표되는 바이러스를 PCR 방식으로 진단하는 키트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현재 코로나 팬데믹이 엔데믹으로 마무리되면서 매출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아이센스는 매출의 대부분이 혈당 측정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케어센스라는 브랜드로 다양한 종류의 혈당 측정기를 판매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센스는 원래 PER가 11.5에서 17 사이에서 움직이는 회사인데 최근 무상증자와 M&A에 대한 기대감으로 큰 폭으로 상승한 상황입니다. 평소보다 주가가 높아진 상황이기에 PER가 매우 높습니다. 바디텍메드는 면역 진단기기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정 분야가 아닌 60개 이상의 다양한 종류의 테스트가 가능한 회사입니다. 나노엔텍은 혈액 제재 분석 및 형광 면역 진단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노엔텍은 2020년 9월 고점을 찍은 이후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지만 매출과 당기순이익이 더 빠르게 하락하면서 현재 PER가 높은 상황입니다. 주가가 올라서 PER가 높은 게 아니라 수익이 떨어져서 PER가 높으니 정상적인 비교 상황으로 볼 수 없습니다. 이처럼 무상증자 M&A 등으로 평소보다 높아진 PER를 기록한 아이센스, 수익이 급락하여 PER가 높아진 나노엔텍의 높은 PER가 평균 PER를 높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16.45의 평균 PER는 너무 높습니다. 하지만 적용 PER 16.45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가치를 산정하는 데 사용된 당기순이익이 2025년 미래의 추정 당기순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작년인 2022년 당기순이익을 기준으로 하면 현재 공모가 기준 상장 PER는 46.24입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높다고 한 회사들보다 훨씬 높은 상황입니다. 2025년 추정 순이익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2025년까지 매출과 순이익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특히 국내 매출보다 해외 매출이 급증하는 것으로 예상했는데 2022년 대비 무려 8배나 늘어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산정한 근거는 2025년까지 북미, 유럽, 아시아 태평양, 아프리카 등 전 세계에서 매출이 늘어나 점유율이 늘 것으로 계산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진단키트의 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크게 상승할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즉 현재 공모가는 2025년까지 예상대로 시장 규모가 커지고 프로테옴텍의 점유율이 현재 0.5% 수준에서 3%로 상승해야만 합당한 공모가가 됩니다. 프로테옴텍이 가장 많은 수출을 하는 나라로 예상되는 국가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매출이 다른 나라 매출보다 매우 크게 늘어날 것으로 추정했는데 사실 러시아는 지금도 프로테옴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2022년 국내 매출이 줄었음에도 전체 매출이 전년보다 늘어날 수 있었던 것은 러시아를 비롯하여 해외 매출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현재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여러 리스크가 있습니다. 약협신문이 최근인 5월 30일에 낸 기사를 살펴보면 한국의약품 임상시험 먹구름, 의료기기 수출도 암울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G7이 러시아 수출을 전면으로 금지하는 카드를 만지작 중이라는 기사도 나왔는데, 예전에는 일부 품목을 수출 제한을 했다면 아예 일부 품목을 제외하고 모든 품목을 수출 제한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다만 의약품과 농산물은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지만 상황에 따라 큰 영향이 있을 수 있는 점 주의해야겠습니다. 이처럼 2025년까지 러시아 매출이 큰 폭으로 늘어날지, 전세계 알레르기 진단키트 시장이 예상대로 성장할지, 프로테옴텍의 점유율이 과연 늘어날지 등 수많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래의 할인율을 20%밖에 하지 않은 것도 문제입니다. 일부 바이오 기업의 경우 약 40% 이상의 할인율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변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알레르기 진단키트의 강력한 경쟁자인 LG화학의 진단사업부 매각이 어느 정도 결정되었습니다. LG화학의 진단사업부를 인수하면 분명 이 가치를 높여서 다시 재매각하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전보다 더 큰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의 진단사업부 매출이 400억 원인데 예상 매각 가격은 1,200억 원 안팎으로 추정이 됩니다. 프로테옴텍의 2022년 매출이 약 76억 원, 상장 시가총액이 576억 원인 것을 감안할 때 단순 매출 비교로도 공모가는 저렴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어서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은 6월 7일 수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6월 8일 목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청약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원래 동시청약 진행 예정이었던 이노시뮬레이션은 청약이 연기되어 6월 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환불은 주말을 포함하여 4일 뒤인 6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6월 16일 금요일로 큐라티스 다음날 상장될 예정입니다. 단독 상장인 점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의 공모 희망가액 밴드는 5,400원에서 6,600원이었지만 하단보다 16.67% 조정된 4,500원으로 공모가가 결정되었습니다. 그만큼 수요예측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수요예측에는 577곳의 기관이 참여하여 94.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수요예측 경쟁률을 비교해보면 CU박스, QRT보다 조금 높고 오브젠, 에드바이오텍보다는 조금 낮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해당 기간 수요예측 경쟁률을 그래프로 비교해보면 프로테옴텍은 현재 청약이 진행 중인 큐라티스보다 조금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 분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은 하단 미만에 제일 많이 몰렸습니다. 수요예측 분포를 건수 기준 그래프로 살펴보면 상단 초과와 상단, 중간은 별로 없고 하단의 6.99%, 하단 미만의 거의 대부분인 88.29%가 몰렸습니다. 이렇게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이 하단 미만으로 모였기에 공모가가 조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포는 밝히지 않았기에 분포에 비해 적합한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어서 수요 예측에서 가장 중요한 의무보유 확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은 건수 기준으로 2.77%, 수량 기준으로는 매우 많은 21.25%의 의무보유 확약이 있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만 놓고 보면 평균 9.93%보다 훨씬 높고 금양 그린파워 VC보다 높습니다. BCNC, 나노팀보다 조금 낮은 의무보유 확약입니다. 프로테옴텍의 수요예측 결과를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의 좌표로 나타내면 프로테옴텍은 경쟁률은 매우 낮지만 의무보유 확약은 매우 높습니다. 프로테옴텍처럼 의무보유 확약이 높았던 종목들은 상장일 공모가를 상회하였습니다. 경쟁률이 낮은 것이 조금 불안하지만 의무보유 확약이 높은 것은 큰 장점입니다. 이어서 청약정보와 청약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에 우리사주조합의 3% 주식이 배정되었고 일반 청약자에게 25%의 주식이 배정되었습니다. 일반 청약자에 배정된 규모가 18억 원으로 규모가 매우 작습니다. 청약은 키움증권 단독으로 진행되고 키움증권은 온라인 청약 시 모두 무료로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기간 중에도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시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은 일반 고객의 경우 26,000주를 청약할 수 있고 26,000주의 청약증거금은 5,850만 원입니다. 규모가 작기에 최대 청약 한도도 낮은 편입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단위 청약은 20주이고 20주의 청약증거금은 45,000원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은 공모가 4,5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579억 원입니다. 매우 작은 회사입니다. 프로테옴텍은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가 476만 주가 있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631만 2031주이고 비율로는 매우 높은 49.03%입니다. 비율은 49.03%로 매우 높지만 시가총액이 매우 작기에 금액으로는 284억 원 수준입니다. 프로테옴텍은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이 높았기에 의무보유 확약 배정에 따라 상장일 유통물량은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배정된 의무보유 확약이 미리 공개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 의무보유 확약 추가 배정 비율은 125.25%이고 그에 따라 최종 의무보유 확약 배정 비율은 26.62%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49.03%에서 46.65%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금액은 270억 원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이 배정된 상장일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4분의 3인 75.41%, 일반 청약자가 6.34%, 기관 투자자가 18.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주주가 75.41%로 매우 높습니다. 금액으로 따져도 214억 원으로 아주 적지는 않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을 살펴보면 기존 기관 투자자들과 기타 기존 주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소액 주주수는 621명이고 소액 주식수는 283만 6,415주입니다. 이를 비율로 나타나면 기관 투자자인 벤처금융이 18.1%, 전문 투자자가 3.6%, 기타가 17.3%, 나머지가 소액주주로 61%입니다. 상장일 기존 주주 중 소액주주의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프로테옴텍이 소액주주 비율이 높은 건 현재 코넥스에 상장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6월 5일 종가 기준 프로테옴텍의 주가는 5,390원으로 공모가보다는 19.78%가 높습니다. 상장 이후 프로테옴텍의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공모가 4,500원보다 낮은 구간에서 거래된 비율이 전체 8%도 되지 않습니다. 한때 17,350원까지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중 61%를 차지하고 있는 소액주주의 평균 단가는 공모가보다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2017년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단가는 4,825원, 2019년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투자 단가는 6,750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이 많지만 그래도 평단가가 공모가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임직원에게 부여된 스톡옵션 주식 매수 선택권이 있지만 행사기간이 2024년 이후이거나 상장 후 1년부터라서 당분간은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프로테옴텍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상장한 종목들의 유통물량과 비교해보면 세아메카닉스, 금양 그린파워보다 조금 더 많고 모니터랩, 펨트론보다는 조금 적습니다. 올해 상장한 종목들의 유통물량과 비교해봐도 프로테옴텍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조금 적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청약기간이 겹친 큐라티스와 비교해봐도 상당히 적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구주 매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의 기존 주주 중 이번 공모를 통해 주식을 매각하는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모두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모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옴텍은 현재 코넥스에 상장되어 있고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코넥스 종목의 경우 코넥스 시장 주가에 따라 상장일 기준 가격이 변경되기도 합니다. 프로테옴텍의 상장 전일 종가가 4,520원을 초과하면 공모가보다 조금 더 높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테옴텍은 큰 인기가 없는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의 체외 진단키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이 예상되는 알레르기 진단키트 사업을 하고 있는 점은 장점입니다. 다만 2025년의 미래 수익을 바탕으로 현재 공모가를 책정하였습니다. 공모가가 낮아졌어도 2022년 수익을 기준으로 한다면 PER는 46.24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매각 예정인 LG화학의 진단기기 분야와 비교해봐도 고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이 270억 원입니다. 여기에 상장일 매도가 가능한 기존 주주 중 코넥스 시장에서 매수한 주주들의 평단가가 공모가보다 대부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상장일 매각 가능한 물량은 더 적을 수 있습니다. 여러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유통 가능 물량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은 코넥스 가격을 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청약 기간 중 공모가보다 높은 우위를 유지하는지 확인하시고 최종 청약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 종목과 달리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은 아주 큰 상승은 어렵습니다. 여기에 환불일이 4일이기에 코넥스 주가가 공모가보다 어느 정도 높다고 해도 적당량만 청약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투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